안녕하십니까, 몽키테니스의 레드몽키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을 지도할 때 이 continental이라는 그립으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continental 그립을 잡으시면 스핀 서비스를 넣을 때 훨씬 더 임팩트 시에 스핀을 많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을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오늘의 강의 주제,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핀 서비스 그립을 continental 그립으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왼손으로 라켓을 세운 상태에서 라켓의 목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립의 하단 밑쪽을 보시면 이렇게 8개의 면이 있죠. 가장 하늘로 바라보고 있는 면이 1번 면, 우측으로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이렇게 8개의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오른손 손바닥 두 번째 손가락, 검지 손가락에 이 부위, 이 딱딱한 부위가 바로 base knuckle인데요. 이 base knuckle 부위가 2번 면, 1번, 2번 면이죠. 이 2번 면과 맞닿을 수 있도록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 부위, 지금 제가 이렇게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이 부위가 바로 힐 패드 위치입니다. 이 힐 패드 위치도 2번 면, 1번, 2번 면이죠. 이 면과 맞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는 것이죠. 이렇게 잡으면 바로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 continental 그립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립을 잡았을 때 이 두 번째 손가락이 살짝 올라간 상태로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이 손가락 사이가 떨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떨어진 상태로 이렇게 잡으시면 continental 그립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왼손으로 라켓을 목을 잡고 손목을 살짝 비틀어 놓은 상태, 이렇게 손목을 풀어 놓는 것이 아니라 비틀어 놓은 상태, 이렇게 그립을 잡으시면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몽키테니스의 레드몽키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을 지도할 때 이 continental이라는 그립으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continental 그립을 잡으시면 스핀 서비스를 넣을 때 훨씬 더 임팩트 시에 스핀을 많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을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오늘의 강의 주제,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핀 서비스 그립을 continental 그립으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왼손으로 라켓을 세운 상태에서 라켓의 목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립의 하단 밑쪽을 보시면 이렇게 8개의 면이 있죠. 가장 하늘로 바라보고 있는 면이 1번 면, 우측으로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이렇게 8개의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오른손 손바닥 두 번째 손가락, 검지 손가락에 이 부위, 이 딱딱한 부위가 바로 base knuckle인데요. 이 base knuckle 부위가 2번 면, 1번, 2번 면이죠. 이 2번 면과 맞닿을 수 있도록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 부위, 지금 제가 이렇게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이 부위가 바로 힐 패드 위치입니다. 이 힐 패드 위치도 2번 면, 1번, 2번 면이죠. 이 면과 맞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는 것이죠. 이렇게 잡으면 바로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 continental 그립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립을 잡았을 때 이 두 번째 손가락이 살짝 올라간 상태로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이 손가락 사이가 떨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떨어진 상태로 이렇게 잡으시면 continental 그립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왼손으로 라켓을 목을 잡고 손목을 살짝 비틀어 놓은 상태, 이렇게 손목을 풀어 놓는 것이 아니라 비틀어 놓은 상태, 이렇게 그립을 잡으시면 스핀 서비스 그립 잡는 방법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